안녕하십니까. 공인중개사 법령의 한민우입니다. 자, 스페셜 오 분 특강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의 문제 일 번 갑니다. 분묘기지권과 장사법에 대한 문제예요. 틀린 것은 그랬네요. 그럼 X 해놓고 시작해야 되죠. 일 번. 외관상으로 봉분이 설치되었다고 볼 수 없는 경우에는 분묘기지권을 취득할 수 없다. 자, 봉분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. 평장이나 암장이겠죠. 그럼 분묘기지권을 취득할 수 없죠. 맞고요. 자, 이 번입니다. 개인 묘지를 설치한 자는 개인 묘지예요. 그럼 묘지를 설치한 후 삼십 일 내에 묘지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장한테 신고해야 된다. 맞았네요. 그래서 개인 묘지는 삼십, 삼십제로 기억합니다. 삼십 일 내에 신고고 면적은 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다. 그래서 개인자가 들어갔어요. 개인 묘지든 개인 자연장지든 삼십, 삼십제다. 이렇게 이해하시고. 자, 그러면 삼 번입니다. 공설묘지 안에 분묘 한 기, 분묘 한 기 및 당해 분묘 시설물의 설치 면적은 십 제곱미터, 합장은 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다. 역시 맞죠? 자, 그럼 사 번입니다. 장사 등에 관한 법률상 분묘의 설치기간은 육십 년으로 한다. 틀렸죠? 분묘의 존속기간은 삼십 년으로 합니다. 단 삼십 년 이래 연장할 수 있고요. 존속기간이 만료되면 일 년 내 철거하여 화장하거나 봉안실로 모셔야 되죠. 그래서, 어, 삼십 년, 그러므로 사 번 정답이 됐네요. 틀렸습니다. 이게 정답 됐고요. 오 번입니다. 분묘기지권은 존속기간의 약정이 없는 한 분묘의 소화 봉사를 계속하고 그 분묘가 존속하긴 동안은 존속된다. 그죠? 예, 맞습니다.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. 이 번 문제 가죠. 공인중개사 법령상 주거용 건축물에 대한 확인설명서의 작성 관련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어요. 그러니까 주거용 서식이니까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. 이 설명서 문제는요, 반드시 서식을 구분해야 돼요. 특히 비주거용을 물어봤을 땐, 비주거용을 물어봤을 땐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럼 틀린 것 X 해놓고 시작해야 되죠. 일 번. 대상 물건의 표시란은 건축물 대장 및 토지장 등을 확인하기 한다. 그렇죠? 물건의 표시란은 대장을 보고 확인하기 한다. 그래서 맞고요. 이 번입니다. 무허가 건물, 고가의 정원석이에요. 이거는 미공시 물건이죠. 이것에 대해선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된 물건의 권리상란에 기재한다. 맞았네요. 다음 삼 번입니다. 건폐율 상한 및 용적률 상한이요. 아주 잘 물어보는데 이거는 시군 조례를 확인하기 한다. 맞죠? 예. 다음 사 번 지문 일 킬로미터 내에 쓰레기 소각장 등 비선호시설 유무예요. 이거는 조사하여 기재해야 한다. 주거용 서식이니까 비선호 들어가고 이건 현장 답사하여 기재하는 거죠. 예, 맞습니다. 다음 오 번입니다. 중개보수는 그 금액 및 산출 내역을 기재하면 족하고 중개보수에요. 지급 시기까지 기재할 필요는 없다. 기재해야 되죠. 지급 시기도. 예, 그래서 틀렸습니다. 정답은 오 번이었습니다.
자, 그럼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 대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? 자, 이제 실명법으로 넘어왔어요. 자, 그럼 일 번입니다. 누구든지 부동산원 물권을 명의신탁 약정에 의하여 명의수탁자의 명의로 등기해서는 안 된다. 물권이죠. 그러니까 물권이 실명등기 의무가 있는 거예요. 그러므로 물권 그렇게 등기하면 안 되겠죠. 맞습니다. 이 번 채무변제를 담보하기 위해 채권자가 부동산원 물권을 이전받거나 가등기하는 경우. 자, 채무변제를 담보하기 위해서 부동산에 관한 물권을 이전받는다. 그럼 이게 양도담보죠. 양도담보. <clears throat> 그럼 가등기 해준다? 그럼 이게 가등기 담보죠. 그럼 이 경우는 명의신탁 약정에서 제외되죠. 맞습니다. 상호명의신탁도 제외되고 있죠. 다음 삼 번입니다. 갑이 그 소유 부동산을 을의 명의로 가장매매하여. 자, 가장매매했어요. 그러면 이게 이자간 등기명의신탁이죠. 그죠? 그러면 그 등기를 이자한 경우 그 등기는 무효죠. 약정, 등기 둘 다 무효. 그럼 맞습니다. 다음 사 번입니다. 배우자 명의로, 배우자의 명의로 부동산원 물건을 등기한 경우에는 그 등기는 항상 유효하다. 틀렸죠? 그래서 배우자 명의로 등기했잖아요. 그럼 원칙 무효예요. 다만 특례가 적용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조세포탈, 강제집행 면탈, 기타 법령상 제한을 회피할 목적이 없었다. 그럼 그때는 특례가 적용돼서 그 등기는 그때는 유효하게 되죠. 그러니까 항상 유효는 아닙니다. 원칙은 무효라고 봐야 돼요. 그게 맞고, 어, 다만 이제 일정 불법 목적이 없다면 그 등기가 유효합니다. 그래서 틀렸죠. 그래서 정답 사 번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오 번입니다. 명의신탁 약정 무효와 등기의 무효는 제삼자의 선의, 악의를 불문하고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하죠. 그러니까 선악 불문, 대항 불가입니다. 그럼 맞았죠? 예, 그래서 오 번도 맞네요. 다만 제삼자가 수탁자의 배신행위에 적극 가담했습니다. 이때는 그 등기 무효죠. 그래서 취득하지 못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오 분 특강 여기까지 합니다. 다음 시간에 주임법, 상위법을 받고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